네, 안녕하세요. 정책을 쉽게 알려주는 정책기자단 점핑머신 김혜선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취약계층의 유청소년의 건전한 여가활동을 위해서, 그리고 또 장애인의 건전한 여가활동을 보장하기 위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바로 스포츠 강좌 이용권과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입니다. 이 두 스포츠 강좌 이용권 사업은 광역자치단체 및 기초자치단체에서 사업 운영을 하고 있고요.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 기획재정부 복권위원회에서 사업 기획 및 재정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해당 사업은 스포츠 강좌 이용권 카드를 지급해 드리고요. 스포츠 강좌 이용권 지정 시설을 이용하시면 강좌비를 일정 부분 지원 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인데요. 올해부터는 월 지원금이 작년에 비해 인상이 됐고요. 최대 월 95,000원까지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네, 또 지원기간 역시 확대됐는데요. 기존 10개월에서 12개월, 즉 1년으로 기간이 늘어났습니다. 다음으로는 두 사업의 지원 대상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포츠 강좌 이용권의 경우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가구 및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구, 그리고 학교 가정 성폭력 등 범죄 피해 가구의 만 5세에서 18세, 즉 2005년생부터 2018년생의 아동 청소년들의 대상으로 하고 있답니다. 다음으로는요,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의 경우 만 19살부터 64세 출생일 기준으로 1959년부터 2004년생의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역별로 사업의 모집 인원과 모집 일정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이 점 꼭 유의해서 신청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각 사업별로 신청 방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포츠 강좌 이용권 사업의 경우 지원 대상자 본인 및 가구의 가구원 또는 친척, 관계인이 신청 가능한데요. 시설 보호, 거주 학생의 경우 시설장이 학생별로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원 대상자 및 가구원이 외국인 등록번호를 받은 경우에도 서면 신청에 한해 지원이 가능합니다. 신청자는 온라인 또는 시, 군, 구청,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셔서 개인 이용권을 신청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신청 후에는요, 대상자 선정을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행정기관에서 지원 대상자를 신청하시면 신청 결과를 홈페이지나 문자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대상자로 선정이 되셨다면 카드 발급 단계를 거쳐야 하는데요. 스포츠 강좌 이용권 전용 카드를 온라인이나 유선으로 발급받으면 됩니다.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께서 선정 기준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건데요. 자, 다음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고 오시죠.
<laughs> 네, 잘 보고 오셨나요? 이제부터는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은요, 이 경우도 신청 자료는 지원 대상자 본인 또는 가구원 또는 친척 관계인이 가능하고요. 시설 보호 거주 학생은 시설장이 학생별로 서면 신청을, 외국인 등록번호를 받는 경우는 역시 서면 신청을 하셔서 지원이 가능합니다. 스포츠 강좌 이용권과 동일한 방식으로 지원해 주시면 되는데요. 홈페이지나 시군구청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셔서 개인 이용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후에는요, 행정기관에서 지원 대상자를 선별하신 후에 대상자 여부는 홈페이지 또는 문자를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전용 카드를 온라인이나 유선으로 발급받으시면 준비 끝! 네, 발급받은 카드를 이용해서 듣고 싶은 강좌를 선택하시고요. 카드 결제를 하신 후에 즐겁게 운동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스포츠 강좌 이용권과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건전한 여가활동을 지원해서 삶의 질을 향상시킨다는 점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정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운동을 통해서 건강과 행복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2023년 정책기자단 점핑머신 김혜선이었습니다. 나랏일ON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